아름다웠던 것 같아요. 그 촬영 장면들은. 저는 책을 읽었을 때는 좀 더 조금 뭐랄까요? 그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현실적인 느낌? 그냥 정말 그냥 제가 커오면서 저도 이제 동경했던 형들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었고, 촬영된 건 아무래도 이렇게 좀 더 아름답고 그런 느낌이었었던지라 좀 그런 차이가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좀 강현에 대한 동준으로서 강현에 대한 어떤 감정을 물론 집중해야 하긴 했지만 가족을 더 깊게 생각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가 강현에 대한 어떤 감정선을 좀 무게를 여기 너무 덜 주고 있는 건 아닌가? 라는 생각을 했는데, 글쎄요, 그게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마지막 장면에서 어떻게 보셨을지가 좀 궁금해요. 아무래도 그게 방점을 찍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, 그게 좀 궁금하네요. 네.
이 얘기에 대해서 감독님.